실물, 그림판, 문자판이 나왔다. 무조건 언판이. 언어장애, 판단력장애, 이해력장애로 가시는 거고요. 그런데 얘가 일, 이, 삼, 사, 오 번에 같이 나왔어요. 일, 이, 삼, 사, 오 번에 같이 나왔어요. 만약에 여기가 언어장애가 있고 그 다음에 또 뭐냐면 여기가 판단력 장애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러면 이럴 때 언어장애인지 판단력 장애인지를 둘 중에 구분을 하셔야 되잖아요. 둘 중에 구분을 하셔야 되죠. 그러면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면 언어장애는 말을 못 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예, 아니요로 짧게 대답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예, 아니요라는 게 있으면 언어장애고 예, 아니요 등으로 짧게 대답한다가 없으면 판단력 장애나 이해력 장애로 가시는 거거든요. 그래서 실물, 그림판, 문자판이 있으면 무조건 답은 언판이다. 언어장애, 판단력 장애, 이해력 장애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